내놓은 물건 아니면 광고를 안 해요. 근데 전속이라고 생각해서 올렸는데 이런 사단이 났고 어, 아무래도 좀 기분이 나빴어요. 그래서 제가 그 부동산에 전화를 했습니다. 뒤통수를 맞았으니까. 전화했더니 뭐 태어난 척을 하길래 제가 그 집에 전화하신 경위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라고 했더니 뭐 대놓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 주인을 자기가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됐고, 그러면서 그 주인한테 집을 내놨냐고 물어봤는데 어, 내놓은 상태라고 하길래 자기도 하겠다라고 했대요. 주인분이랑 얘기한 게 좀 다른데요 이러면서 어떻게 들었냐라고 해서 어, 저랑 잘 아는 것처럼 얘기하시고 집을 빨리 보고 가신다고 해서 아, 앞으로 저한테 전화를 주실 줄 알았더니 안 주셔서요 이랬더니, 아 자신도 그럼 이제 매물을 의뢰받았기 때문에 자신도 중개를 하겠다는 거예요. 그 다른 부동산이랑 자기가 데려와서 공동중개를 할 거라는 거예요. 주인분은 저한테만 내놓으셨다고 하는데요 이랬더니 음, 아니에요, 저도 할 거예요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더니 그럼 어떻게 그 매물을 나온 걸 아셨어요 이랬더니 제 광고를 보고 전화를 했대요. 그러면 그 행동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? 그렇게 하시면 제가 기분이 나쁘지 않을까요? 라고 했더니 어, 그건 모르겠고 자기는 주인한테 얘기를 해서 만약에 주인이 중개해도 된다고 하면 하겠다는